자, 이번 시간에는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냐면 멱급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음, 멱급수. 멱급수 뭐 별거 아니고, 멱급수는 뭐냐 하면 이렇게 생긴 걸 멱급수라고 합니다. 자, 등차 수열하고 등비 수열하고 곱해진 것들 얘네들의 합, 이거를 멱급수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겨먹은 아이들을 우리 멱급수라고 부르는 거야. 등차 곱하기 등비, 걔네들이 쭉 더하기로 연결돼 있어. 그럴 때 우리가 뭐라 그래? 어, 멱급수라고 부르는 거야. 이렇게 생긴 걸. 자, 멱급수는 풀이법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멱급수는 딱 풀이법이 정해져 있는데 어떻게 돼 있냐면 등비수열의 합 구하는 과정하고 똑같아. 공비를 곱해서 한 칸 밀어서 뺀다. 그러니까 등비수열에서 봤던 것처럼 빼면 뭐 중간에 게 소거되거나 아니면 뭐 어떤 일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어, 멱급수는 어떻게 푼다고요? 공비를 곱해서 한 칸 밀어서 그냥 뺀다, 이렇게 풀 거야. 알겠지? 여기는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는데 어, 그 식 정리하는 게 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문제에 따라서. 그래서 식 정리하는 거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알겠죠? 우리는 그냥 필수 예제 하나만 풀고 지나갈게요. 연습하는 건 여러분들한테 맡길 거야. 알겠지? 자, 보세요. S가 주어져 있고요. 이분의 일 더하기, 그 다음 이의 제곱분의 이 더하기, 자, 이의 세제곱분의 삼 더하기 뿜뿜뿜 해서, 자, 이의 구제곱분의 구 더하기 이의 십제곱분의 십까지 이렇게 써놔 볼게요. 이때 합 S를 구하는 게 문제야. 아, 그죠? 근데 이게 보면 얘는 봐봐. 이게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의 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잖아. 일, 이, 삼. 이거 무슨 차수열? 그래, 등차수열. 그 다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제곱, 이분의 일 세제곱. 이거 무슨 비수열? 등비수열. 그러니까 지금 등차수열하고 등비수열하고 곱해졌는데 그것들이 더하기로 연결이 돼 있지? 이렇게 생겨 먹은 걸 우리가 뭐라 부른다고요? 그래, 멱급수 이렇게 부른다고. 그 멱급수는 어떻게 푸느냐? 양변의 공비를 곱해서 한 칸 옆으로 민 다음에 뺄 거야. 알겠지? 그럼 뭔가 이뻐져. 어, 이뻐져. 그러면 공비가 지금 얼마인 상태입니다? 이분의 일이겠죠. 당연히 등비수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의 제곱, 이분의 일의 세제곱 걔를 보고 공비를 구하는 거야. 당연히. 그럼 공비 이분의 일이니까 양변에 이분의 일을 곱해봐. 그럼 여기에 이분의 일 S고요. 여기다 이분의 일을 곱하면 이분의 일의 제곱이고 걔를 한 칸 옆으로 밀어서 쓸 거라고. 그러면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여기다 공비를 곱해서 역시 한 칸 옆으로 밀어서 쓸 거야. 그럼 이의 세제곱분의 이가 될 거고요. 뭐 이런 식이야. 그래서 여기다 이분의 일을 곱하니까 이의 십 제곱분의 구가 될 거고요. 여기다 이를 곱하니까 이의 십일 제곱분의 십이 됩니다. 여기까지 인정할까요? 그지? 그래서 쌤이 지금 뭐 했어요? 양변의 공비를 곱해서 한 칸 옆으로 밀어서 이제 뺄 겁니다. 이제 빼볼게요. 자, 빼봅시다.
빼보도록 할게요. 빼면 너 빼기 너는 이분의 일 S, 너는 그대로 갖다 써주고, 너는 얘가 뭐야? 이 제곱분의 일, 걔를 A라고 생각해보자. 그럼 이에이에서 A를 빼니까 A만 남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따라서 이거를 이분의 일의 제곱이라고 쌤이 쓰겠습니다. 더하기. 자, 이 세제곱분의 일이 몇 개야? 세 개 있고요. 이 세제곱분의 일이 두 개 있으니까 빼주면 이 세제곱분의 일 하나 남겠지? 같은 느낌이야. 요 놈을 A라고 생각하면 삼 에이에서 이 에이를 빼는 느낌. 그래서 A만 남는 느낌. 역시 선생님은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쭉 가시면 여기서 이거를 빼도 역시 이분의 일의 십 제곱이 남겠지. 그지? 이분의 일의 십 제곱을 A라고 생각한다면 십 에이에서 구 에이를 빼니까 됐죠? 마지막 너를 뺐으니까 너는 마이너스 이의 십일 제곱분의 십 요렇게까지 정리가 되겠죠. 그리고 나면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뭐야? 등비수열의 합이네, 그지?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등비수열의 합으로 풀 수 있다고. 자, 뭐라 그랬어요? 멱급수를 푸는 방법은 공비를 곱해서 한 칸 밀어서 뺀다 그랬지. 왜? 빼면 이뻐질 거니까. 됐지? 그럼 등비수열의 합으로 갑니다. 공비가 지금 현재 얼마? 이분의 일. 그치? 공비가 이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일 마이너스 공비에다가 항이 몇 개인지 세야 돼. 얘는 이분의 일의 일 제곱부터 이분의 일의 십 제곱까지 더한 거니까 항이 총 열 개네, 그치? 그 다음에 첫째 항은 얼마? 이분의 일입니다. 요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의 십일 제곱분의 십이고요. 왼쪽에는 이분의 일 에스가 남습니다. 이렇게. 요거 계산한 결과 이분의 일 얘랑 없어지네요. 그죠? 그럼 정리해주면 자, 이분의 일 에스라는 놈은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십 제곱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얘 이 날려버려. 그러면 여기 이 열 개 남고 여기는 오가 남습니다. 그치? 그럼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오 배의 이분의 일의 십 제곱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괜찮죠? 그럼 거기다 양변에 이제 이를 곱해. 이를 곱하면 S는 이 빼기 이분의 일의 십 제곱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이를 곱하니까 십 배의 이분의 일의 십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괜찮아요? 그럼 이제 여기다 다시 쓸게요. S는 이 마이너스 얘를 역시 A처럼 생각하자고. 그럼 정리해주면 십이에다가 이분의 일의 십 제곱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괜찮아요? 음, 답입니다. 답인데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형태가 어떤 형태가 아마 나올 거야. 그래서 그 형태에 맞춰주는 것만 할 수 있으면 돼. 여기 이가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여기서 이 두 개를 소거해서 뭐 이렇게까지 정리하는 거 가능하겠지. 여기 이 두 개 빼면 얼마? 삼 남고요. 그럼 여기 이에 몇 제곱이 남을까요? 두 개 없어졌으니까 팔 제곱이 남겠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답이 되겠다. 그래서 멱급수하고 관련해서는 일단 멱급수라는 거 알아보시면 돼. 어떻게 돼 있다고? 등차 곱하기 등비, 걔네들의 합으로 돼 있고, 푸는 방법은 되게 간단하다고. 공비를 곱해서 한 칸 옆으로 밀어서 뺀다. 등비수열의 합 구하는 방법하고 똑같대. 그 방법을 쓰면 어떻게 되니까? 예뻐지니까. 근데 이게 식 정리할 때 굉장히 좀 지저분하게 나올 수 있음. 그래서 식 정리하는 연습은 여러분들이 많이 하셔야 된다고. 알겠죠? 이렇게 해서 멱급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